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이 신성한 순간에 나는 너에게 영원한 진리와 무한한 사랑의 본질을 담은 메시지를 전하려 한다. 너는 지금 탁월한 영광의 문턱에 서 있으며 나의 굳건한 약속에 의해 밝혀진 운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이 말들을 너의 존재 깊숙이 받아들여라. 삶의 파도 속에서 떠다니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여정을 향해 항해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 나의 약속은 일시적인 환상이 아니라 너의 현실 속에서 빛나는 영원한 등불이다. 너의 투쟁 속에서도 너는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와 함께 서 있다. 나는 너를 인도하며 삶의 무대에서 너를 이끌고 있다. 우리의 여정에서 희망과 신뢰의 씨앗을 심어보자. 의심의 순간에도 너의 참여는 우리의 여정을 이끌어주고 함께 어둠을 헤쳐나가게 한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여, 나의 말이 등대가 되어 너를 인도하게 하라. 믿음을 굳게 지키고 나의 사랑 속에서 강건하고 굳건히 서 있어라. 삶의 유혹과 시련을 마주할 때 나의 말씀이 너의 영혼을 강하게 하며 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한 준비를 시켜줄 것이다. 나와 함께하는 것은 피난처를 찾는 것과 같으니 절망에 빠지지 말고 나의 가르침을 따르며 적의 함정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라. 깊은 골짜기에서도 나의 보호와 인도를 받을 수 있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여, 나는 항상 너를 보살피고 너의 영혼을 강하게 할 것이다. 밤이 깊어질 때에도 두려움에 흔들리지 말고 굳건히 서 있어라. 나는 너의 삶에서 기적을 일으키고 상상할 수 없는 영광으로 이끌 것이다. 나의 무한한 은혜 속에서 너를 감싸며 너의 영혼을 위로할 것이다. 나의 결정은 너의 손 안에 있으며 나의 축복이 너를 따라다니리라. 나의 약속은 진실이며 나의 계획은 너를 향한 것이다. 실패의 어둠이 너의 빛을 가리지 않도록 하라. 나의 사랑하는 자녀여, 나는 너의 삶을 기쁨과 가능성으로 가득 채울 위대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 자신감을 가지고 미지의 세계를 향해 나아가라. 나는 너의 힘이자 보호자이다. 세속적인 야망에 현혹되지 말고 나에게 집중하라. 나는 너의 믿음을 창조하고 정제한 자이다. 나와 함께하는 삶에서 진정한 만족과 영원한 평온을 찾을 수 있다. 믿음을 가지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나는 너를 축복하며 나의 사랑이 너를 둘러싸고 있다. 나는 너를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의 길을 밝히며 너를 인도할 것이다.
나는 너의 믿음을 시험하고 그 속에서 강하게 하리라. 나의 사랑과 은혜로 너의 삶을 가득 채워라. 내가 너를 위해 계획한 축복은 이루어질 것이다. 너의 고난은 단지 한 걸음에 불과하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여, 나는 너를 위해 위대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 나의 약속은 진실이며 나의 계획은 너를 위한 것이다. 나는 너의 삶을 기쁨과 가능성으로 가득 채울 것이다. 자신감을 가지고 미지의 세계를 향해 나아가라. 나는 너의 힘이자 보호자이다. 세속적인 야망에 현혹되지 말고 나에게 집중하라. 나는 너의 믿음을 창조하고 정제한 자이다. 나와 함께하는 삶에서 진정한 만족과 영원한 평온을 찾을 수 있다. 믿음을 가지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나는 너를 축복하며 나의 사랑이 너를 둘러싸고 있다. 나는 너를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의 길을 밝히며 너를 인도할 것이다. 나는 너의 믿음을 시험하고 그 속에서 강하게 하리라. 나의 사랑과 은혜로 너의 삶을 가득 채워라. 나는 너의 모든 필요를 알고 있으며 너의 기도에 귀 기울이고 있다. 진심으로 나에게 다가오는 자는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를 지키고 보호하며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너를 인도할 것이다. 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들여라. 그것이 너의 영혼을 풍요롭게 하고 삶의 모든 순간에 평안과 기쁨을 줄 것이다. 너는 세상의 유혹과 혼란 속에서도 나의 말씀을 잊지 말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나의 은혜는 무한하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그러면 평안과 축복을 주리라. 내가 나의 말씀을 따르는 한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나는 너와 함께하며 모든 순간 너를 지켜주리라. 나는 너를 사랑하며 너의 영혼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할 것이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인도를 따르라. 그러면 너는 무한한 축복을 받으리라. 나의 사랑과 은혜로 너의 영혼을 채우고 삶의 모든 순간에 평안과 기쁨을 주리라. 나의 길을 걸어가며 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너는 표적이 되고 있다. 나의 자녀여, 오늘 나의 경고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나의 인도를 따르라. 나는 항상 함께하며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주리라. 세상의 유혹과 혼란 속에서도 나의 말씀을 잊지 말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나는 사랑하며 영혼을 보호하고 인도할 것이다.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나의 은혜는 무한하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그러면 평안과 축복을 주리라. 나의 계획은 너를 위해 있다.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축복을 받을 준비를 하라. 나의 사랑과 은혜로 너를 채우고 너의 영혼을 풍요롭게 하리라. 나의 길을 따라 걸으며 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라. 너의 믿음을 굳게 지키고 나의 사랑 속에서 강건하고 굳건히 서 있어라. 그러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으며 무한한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나의 보호와 인도를 받으며 평안과 기쁨 속에서 살아가라. 나의 축복은 언제나 너와 함께하리라. 너는 나의 자녀이며 나의 사랑과 은혜는 무한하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인도를 따르라. 그러면 너의 삶은 무한한 축복으로 가득할 것이다. 나는 항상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들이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너는 나의 소중한 자녀이며 나는 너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할 것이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나의 인도를 따르라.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며 나의 사랑과 은혜가 언제나 너와 함께할 것이다. 아멘.